Hi, 안녕하세요. 섬타잔입니다. 저는 오늘 엄청난 곳을 오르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 바로 노만사 산꼭대기에 있는 아, 절을 오르기 위해서 자전거를 타고 이 uphill을 오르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타잔! 자, 처음부터 직선으로 오르막길입니다. 자, 페이스 조절, 완급 조절을 잘해야 하기 때문에 자, 앞바퀴가 들릴 정도로 엄청난 경사도 댄싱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uphill, uphill 속의 uphill을 올라왔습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고비가 시작되는 지점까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자, uphill 속의 uphill 두 번째 고비에 와 있습니다. 자, 이곳은 어, 산을 깎아서 만든 도로이기 때문에 어, 자동차가 가기에도 굉장히 힘든 곳입니다. 알피엠이 이천까지 넘어가죠. 예, 두 번째 고비, uphill 속의 두 번째 고비입니다. 바로 출발해 보도록. Let's go! 비교적 구간이 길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 좀 잘 해가지고 목적지까지 지치지 않고 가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고비 무사히 어, 와 도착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지막 세 번째 uphill 속의 uphill인데요. 이 uphill은 거리는 짧습니다. 대신 마지막에 엄청난 각도의 uphill이 맞이하게 됩니다. 자, 거기만 넘으면 이제 부처님을 만날 수 있는 노만사 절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마지막 고비 uphill을 향해서 있는 힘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타잔! 아, 진짜 죽기 살기로 올라왔습니다. 어, 올라오면서 돌아가신 할머니가, 할머니께서 얼굴이 보이는 것 같아 그처럼 힘이 듭니다. 정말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이제 정상까지 다 올라왔으니까 조금만 가면 노만사 부처님이 계신 곳 극락으로 갈 수 있는 <laughs> 네, 극락으로 갈 수 있는, 네, 이러다 정말로 극락으로 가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노만사 어, 안에 있는 법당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자, 얼마 전에 부처님 오신 날 이었죠. 자, 이곳이 규모는 아주 작은 부처님이 계시는 노만사 법당입니다. 자, 이쪽 오른쪽 사이로 가보면 정말 오래된 샘물이 있습니다. 자연 샘물이요. 정말 아담한 어, 부처님이 계신 곳입니다.
자, 노만사 이곳 자전거를 타고 정말로 극락으로 갈 뻔한, 죽지 않고 <laughs> 네, 올라왔습니다. 막상 이렇게 올라와 보니 어, 굉장히 기분은 좋네요. 자, 이곳이 어, 해남 대흥사에서 전파된 노만사, 어, 규모는 비록 작지, 작지만은 굉장히 아담하고 풍경이 좋은 곳입니다. 안녕. 와, 안녕.
예, 예.
그때만 해도 없었는데
어, 없었어. 이게 며칠, 삼, 사일인가 돼서 <laughs> 이제 가져와갖고. <laughs>
이거 한, 한 달이 안 됐나?
몰라. 한 달에 된, 한 달도 못 된 것 같아.
이름이 있어요?
금강이.
금강이요? <laughs> 얘가 크면은 많이 크겠는데, 크기가, 등치가.
아니야. 많이 커야 얼마나.
아, 조금밖에 안 해요?
아니야, 근데. <laughs>
어, 부처님을 만나는 극락으로 가는 엄청난 uphill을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어, 굉장히 힘들긴 했지만 어, 갔다 오니까 참 나름 재밌는 어, 라이딩이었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섬 타잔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 녹아서 제가 그거 갖고 녹나 그래. 뭉치 여물이면 또 안 와버리고.
이것도 수정을 다
바로
그
아,